강원FC 화이팅! 화이팅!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대구 아이엠뱅크 파크에서 트래블심입니다. 자, 오늘 드디어 강원 25시즌 개막전입니다. 작년과 다르게 이번에는 원정에서 시작을 여는데요. 오늘 대구 날씨도 좀 풀리고 그렇게 춥지 않고 딱 이기기 좋은 날씨 같습니다. 오늘 이렇게 좀 따뜻해진 대구에서 승리의 스토리를 한번 써봅시다. 우리 622명 강원 원정 팬들과 함께 끝까지 응원해서 강원의 첫 승 오늘 만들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꼭 이기고 강원도로 복귀해봅시다. 강원 VAMOS! 네, 여기 대구에서 춘천 시장님을 뵙습니다. 강원FC 화이팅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시장님. 저희 충고 선배님이십니다.
역시 시장님은 최고.
<laughs> 아, 예. 또 시장님을 뵙네요, 여기서.
네.
아, 시작이 좋은데요?
그러니까요.
어우, 파마도 하셨네.
아유, 파마 일본 가기 전에 했죠.
아. 자, 일단 시작이 좋습니다.
그렇습니다. 이렇게 우연히 또 벌써 유튜브 각이 나오는데요? 벌써?
야, 이거 쇼츠가 벌써 나왔어요.
잠깐만요.
강원은 안탈리아와 남해 전지훈련을 통해서 정경호 체제의 기틀을 마련했습니다. 정경호 감독님은 공격 축구를 선호하는 감독님으로 과연 오늘 강원이 어떤 공격력을 보여줄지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작년에도 많은 변칙 전술과 depth 활용이 정경호 감독님의 머릿속에서 구상된 만큼 정경호 본체설이죠. 이번에 감독으로서 그 역할을 보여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양민혁, 황분기, 김영빈 등 많은 주전 자원이 빠져나간 건 사실입니다. 근데 이러한 공백은 오히려 작년이 더 컸기 때문에 저희가 올해 이것 때문에 더 힘들 것이다 라는 변명은 변명으로밖에 들리지 않고 선수 자원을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가 핵심일 것입니다. 특히 올해 기조는 변화는 있지만 변함은 없는 공격 축구, 강력한 시스템 축구, 메커니즘 축구를 보여줄 것이라고 믿습니다. 반면에 대구는 작년에 강등 직전까지 갔다가 간신히 살아남은 팀이라 올해 그 분위기가 남다를 것입니다. 원래는 백 쓰리 딸깍 축구로 유명했던 대구가 올해 많이 달라졌다고 합니다. 대구도 치앙마이에서 공격 축구를 준비했다고 합니다. 박창현 감독님도 원래는 공격적 성향을 가지신 분이고 올해는 조금 다르게 가져가겠다고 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전보다 화끈해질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양팀 다 어떤 축구를 보여줄지 굉장히 기대가 되는 오늘이고요. 오늘의 매치 포인트는 이 정 감독님과 박창현 감독님의 전술 대결, 지략 대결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대팍에서 저희가 경기를 25번 붙었는데 저희가 딱 4번 이겼다고 할 만큼 쉽지 않은 원정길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작년에 춘천, 대구, 강릉에서 각각 한 경기씩 했는데 저희가 2승 1무로 우위를 가져갔었고 대팍에서 작년에 시원하게 이긴 경험이 있었죠. 올해도 3경기 다 승리로 마무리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대구 잡고 시원한 스타트 알립시다.
작년 돌풍의 주인공 이상원입니다. 이상원. 작년에 13골 6도움을 기록하면서 개인 통산 최고 성적을 냈고요. 진짜 대단했습니다.
Good.
많은 경기 중에서도 작년 4월 3일 춘천에서 했던 대구전이 기억납니다. 이상원이 시원한 멀티골을 터뜨리면서 3대0 대승을 했었는데요. 이상원이 항상 상반기에 전지훈련 직후에 폼이 가장 좋은 만큼 시원하게 개막전 축포를 터뜨려줬으면 좋겠습니다. 올해 더 기대해보겠습니다. 이상원. 대구는 아무래도 리빙 레전드 세징야입니다. 저도 여기 동상이 어딨나 찾아봤는데 동상은 아직 없는 것 같고 올해 더 잘하면 세워지지 않을까 싶은데요. 작년 플레이오프 때 3골을 터뜨리면서 그야말로 대구를 살렸었는데 올해 전지훈련 때 처음부터 참여하면서 폼을 끌어올렸다고 합니다. 작년 9월 대구전 때 황재원 크로스의 세징야의 마무리, 그 장면이 생각나서 좀 오싹해지는데 오늘 둘 다 100호 골 100경기 출전으로 수상을 한다고 합니다. 근데 오늘은 상을 받는 만큼 실력적으로는 좀 자제 부탁드리겠습니다. 자제해라 황재원. 오늘 3대1 강원 승리 예상합니다. 대팍에만 오면 최근에 강원의 분위기가 굉장히 살아났었는데 우리 강원 선수 대팍에서 작년에 했던 것처럼 오늘도 시원한 마무리 보여줄 거라고 믿습니다. 자, 오늘 승리 이뤄내봅시다. 강원FC VAMOS! Let's go!
Let's go.
라인업을 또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대팍 온 소감이 어떠신가요?
제가 또 삼성 라이온즈 팬이기도 한데 여기 정말 삼성 라이온즈급으로 음식점도 정말 많고 또 팬들 줄 서는 게 와, 시민구단 치고 정말 잘 돼 있는 그런 구단이지 않나.
네. 그러니까 진짜 규모가 대단한 것 같고 확실히 축구 전용이 있다는 게 분위기가 다르긴 하네요. 시민들이 여기 다 같이 찾아와가지고 주말에 여가를 여기서 가족끼리 다 같이 즐길 수 있는 한 공간이 되는 느낌입니다. 자, 그러면 오늘 또 이제 많은 변화가 일어났어요. 오늘 라인업도 굉장히 새롭습니다.
하지만 그 라인업 중에 항상 우리 강원을 꿋꿋이 지키고 있는 단 한 명의 수문장 이건 선수, 강원 첫 경기에 수문장을 나섭니다.
김광현이죠. 맞습니다. 오늘 또 기가 막힌 선방 부탁드리고, 자, 우리 좌풀백이 좀 흥미로운데 오늘 첫 경기가 대구전인데 대구에서 이번에 넘어온 홍철,
오늘 좀 흥미롭습니다. 33번 홍철 선수입니다.
대구 상대로 과연 좋은 모습을 보여줄지 굉장히 기대가 되고,
어떻게 보면 홍철 선수가 볼을 잡으면 아무래도 대구 팬들이 어떤 좀 리액션을 하게 될 텐데 강원의 승리에 과연 견인할 수 있을지 기대가 되는 부분입니다.
그쵸. 우풀백으로서는 강준혁 선수죠. 이번에 새로운 또 선수고 아산에서 넘어왔죠.
그렇습니다. 황문기의 대체자로 이번에 그렇게 개막전 선발로 부여를 받게 됐습니다.
황문기 자리가 굉장히 중요했던 만큼 오늘 강준혁 선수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하지 않을까 싶고요. 센터백이야 저희의 든든한 두 명, 이기혁과 강투지 선수가 뒤에서 뒷받침을 해주겠고, 그 둘 다 이제 공격적으로 올라갈 때 같이 전개해준 능력이 탁월해서 오늘도 아마 쭉 올라가서 아마 공격 전개 같이 해주지 않을까. 정경호라면 둘 선수도 공격 시에 활용할 거거든요.
어디까지가 기어가! 어디까지가 기어가!
어! 어!
감아야지! 재밌을 것 같습니다.
중원, 뭐 항상 저번 시즌에도 저희가 정말 잘 써먹었던 선수라고 볼 수 있죠. 뭐 표현이 좀 그렇습니다만 돌아온 캡틴 김동현 선수와 이유현 선수입니다.
중요한 건 이제 공격진이에요. 저희가 공격진이 좀 많이 변화를 했는데 양민혁 선수랑 유인수 선수가 빠지면서 양쪽 윙어의 공백이 우려가 되는 상황에서 새롭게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이번에 고려대에서 강원으로 영입이 됐습니다. 이지호 선수입니다.
굉장히 미남이고 제가 인천공항에서 실제로 뵀는데 엄청 잘생기셨고요. 또 이번에 튀르키예 훈련이나 뭐 남해 훈련 과정에서 굉장히 잘했다고 합니다. 골도 넣었고요, 심지어. 과연 데뷔전, 어제 그 제주전처럼 데뷔하는 선수가 골을 넣을 수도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지호 선수 그래서 오늘 굉장히 기대해보겠고, 우측이죠.
울산 HD에서 강원으로 이적을 했습니다. 김민준 선수 되겠습니다.
울산에서 굉장히 잘했죠.
울산 팬분들께서 눈물을 먹으며 보내줬던 선수이기도 하죠.
많이 아쉬워하시더라고요. 오른쪽에서 큰 활약 보여줬으면 좋겠고요.
본인의 커리어 하이를 갱신했죠. 이상원 선수입니다.
작년 그 기량을 더 폭발시켜서 올해는 13골 이상으로 갔으면 좋겠고요. 항상 전반기에 골을 많이 터트려주기 때문에 득점 하나 터트리지 않을까 싶습니다. 또 한 명의 공격수는 바로 가브리엘입니다. 가브리엘이 작년에 많이 안 터져줬어요.
정말 아쉬웠어요. 그 승강 플레이오프 김포전의 그 멀티골 이후로 그만큼 임팩트 있는 모습을 사실 보여주지 못했어요.
작년에 어떻게 보면 0골이었잖아요. 골이 생각보다 안 터지는 선수였는데 사실 재작년에는 대표적인 주전 선수였었던 만큼 올해도 이렇게 정 감독님이 또 선발부터 이렇게 기용하는 거 보면 훈련 때 나쁘지 않았던 것 같아요. 이렇게 첫 선발로 나와서 득점까지 연결해 줄 수 있는 그 역할을 저희가 기대해 봐야 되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리고 진준서 선수도 포함이 됐고요.
진준서가 이번에 U20은 못 갔지만 강원에서 U20 역할을 톡톡히 해줬던 선수이기 때문에 오늘도 후반전 크랙으로 아마 나서지 않을까 싶고요.
그렇습니다.
또 우리 강국이 형도 왔죠.
그리고 저는 또 최한솔 선수 굉장히 기대되거든요.
엄청난 센터백이죠.
엄청난 피지컬을 갖고 있죠. 무섭습니다, 그냥.
코리안 황희찬 아닙니까 거의.
황희찬이 코리안 아닌가요, 근데?
어이구. <laughs> EPL이라 잠깐 까먹었고.
네, 그렇습니다.
예, 대구도 만만치 않습니다. 라마스도 있고 <laughs> 세징야의 뭐 세드가, 예, 에드가, 이 세드가 조합이 굉장히 겨울 때 세졌다고 많이 들어가지고 무서운데 저희 수비진이라면 충분히 막을 수 있을 겁니다.
에드가
카이오의 그 벽은 굉장히 높기 때문에 저희가 그걸 뚫어내야 됩니다. 이상원과 가브리엘의 역할이 중요하겠고, 가브리엘 몸이 조금은 더 가벼워졌으면 좋겠네요.
가비가 시원하게 혀를 뚫는 골을, 강원의 승리 시작을 알리는 골을 좀 넣어줬으면 좋겠네요.
가브리엘이 제발 좀 살아났으면 좋겠는 25년 첫 시작 대구전입니다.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이 대구전 저희가 이 아이엠뱅크 파크로 두 달 만에 이제 직관을 하러 들어가 보겠습니다. 강원 개막전 시작입니다. 이겨봅시다. 강원 vamos!
Vamos!
Let's go!
Let's go! 갑시다.
들어갑시다. 오늘도 어김없이 마지막으로 들어갑니다. 지각은 아니에요. 네.
아직 5분 전이고요.
그렇죠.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
아, 감사합니다.
구독자.
아, 진짜로?
자, 여러분 대박 들어왔습니다. 여기 분위기 엄청나네요 지금. 와, 축구 전용 구장인 거를 좀 실감나게 하는 분위기입니다. 저 상대편 저쪽 엄청나네요. 깃발.
저기 내 친동생 있어, 저기.
친동생? 아, 친척동생? 깜짝 놀랐네. 저번에 만난 저희 그 팬이시죠? 여기도 지금 오늘 대박 만석이잖아요. 저희 원정 팬도 만석이고 상대도 완전 만석.
그렇습니다.
분위기 뜨겁습니다 진짜.
그렇게 근데 저희 분위기 꿀리지 않거든요.
맞아요. 가봅시다. 강원 가자. 패스 강원! 패스 강원! 패스 강원! 정치인한테 먹힐 뻔했어. 정치인한테.
그러니까요.
정치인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정치인은 조심해야 돼.
오늘 왼쪽에서 <laughs> 그 드립인가요?
아, 그게 아니고요? 아니.
잘못 들어갔어.
아닙니다.
정치인이 많긴 해요 여기.
그거 맞아요?
네, 아무튼 오늘 왼쪽에서 정치인 조심해야 됩니다. 강준혁 잘 막아봅시다.
야, 안 돼!
안 되는데. 아, 강투지 시꺼 뺐습니다. 투지 다치면 큰일 납니다. 아, 다행히 일어납니다.
오케이!
홍철!
홍철 대박이다. 야, 조심해!
이거 계속 황재원한테 공간 내주면 안 돼요. 황재원 어떻게든 창의적인 플레이 만들어냅니다. 그래도 홍철이 계속 막아줍니다. 왼쪽에 홍철.
그렇지, 야!
정치인 막아!
막아! 막아야 된다.
아, 계속 흔들려 지금. 흔들려요 지금. 에이!
야, 잘했어, 잘했어!
템포 끊어가야 됩니다 지금. 너무 넘어갔어요. 끊어가야 돼, 끊어가야 돼. 홍철!
세징야, 세징야.
무서워. 진짜 무섭다.
지금 왼쪽 공격이 계속 정치인 통해서 올라와서 세징야가 마지막 해결 막아야 됩니다. 정치인 쪽으로 너무 올라와요. 전진하라 강원FC! 통역사의 역할이 불가피해지는 시점이죠. 아까 그 흐름이 넘어간 이후로 안 바뀌고 있어요. 그 흐름 자체가 아예 넘어가 버렸어. 대구에선 점점 라인 올리고 있고,
근데 요새 황재 선수가 또 공격형 풀백이라서.
대구가 거의 공격할 땐 투백 남기고 다 올라갑니다. 수가 훨씬 많아요. 어우, 셀틱.
그러니까 근데 제가
셀틱 팬 발견. 역시 국대 이기역, 국대 이기역. 진짜 강원 천연 MSG 이기역. 황재원 크로스, 강투시 머리 맞추고 빠져나온 볼, 정재상의 마무리.
아, 대구 오늘 무서운데? 공격 진짜?
대구 그냥 대구 치앙마이에서 뭐하고 온 거지? 엄청난데? 아, 이지우 선수 좀 흔들립니다. 지금 왼쪽에서 좀 흔들려요. 와, 미친 패스 봐 이거. 야, 강투시 없으면 어떡할 겁니까 지금. 강투시 너무 잘해.
저희 전반 10분에 강투시 부상당했잖아요? 진짜 저희 진짜 먹겠습니다.
진짜 진짜 강투시가 오늘 많은 걸 해줍니다. 혼자 한 3인분 하는 것 같아. 황재원의 라마스잖아 또.
와, 대구 한 번 세네요 진짜.
그거는 딸깍이 아니라 그냥 대포인데요? 대구의 포야 이거. 미치겠어. 저 거친 공일 넘어 태평양 끝까지 뛰어라 챔피언 강원FC.
지우야 선수! 김동현 씨!
가브리엘 골, 가브리엘. 전반전 끝나기 직전에 가브리엘 골. 가브리엘! 이게 몇 년 만에 터진 골입니까 이게?
제가 말씀드렸죠. 갑이 이거 넣어야 된다.
이거 진짜 1년도 더 됐어요. 미치겠다 진짜.
아, 드디어!
가브리엘! 가브리엘 골! 가브리엘 vamos! 분위기 살아납니다. 아, 이지호 잘하는데.
뭐야, 갑자기 왜 저래?
이지호 뭐야? 가브리엘레 사레 사레 가브리엘레 네로 강원FC. 야, 아리랑 이거 몇 개월 만이에요. 라라라라라 이거 제가 뭄바이 가서 불렀던 건데 저희도 새로 생겼네요. 라라라라라 처음 알았습니다. 예, 개막전 첫 원정 전반전 1대0으로 마무리했습니다. 완벽하게 저희가 끌고 가서 1대0으로 만들었다기보다는 이게 오히려 저희가 <laughs> 한 방으로 약간 역습으로 해서 결과를 낸 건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일단 전반전 요약을 하자면은 이겨야 한다, 딸깍짤 있잖아요. 그걸로 설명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대구는 어떻게 보면 세징야, 황재원,
정재상, 정치인, 뭐 라마스,
다 동원, 카이오 다 동원해서 넣어야 한다 했지만 저희는 이지호 선수가 첫 무대다 보니까 긴장을 많이 해가지고 안 풀리다 갑자기 딸깍 했는데 가브리엘이 헤더로
그렇죠. 가브리엘의 골이 진짜 거의 1년 뭐 몇 개월 만인지 정확히 모르겠지만 꽤 오랜만에 터졌습니다. 이거는 굉장히 좋은 신호입니다. 가브리엘이 첫 경기에서 득점을 했다는 거는 그래도 골 감각이 이제 살아난 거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아주 좋은 현상이고, 앞에 나서는 탱커 역할도 하면서 마지막 마무리까지 그래도 결정력이 있는 가브리엘의 머리, 가브리엘의 발, 그런 걸 저희는 믿을 수밖에 없고요. 안녕하세요. 네, 저희 또 원정에서 저희 강원 팬들을 만났습니다. Vamos!
Vamos.
<laughs> 기분이 좋네요. 그리고 오늘 저는 센터백을 굉장히 칭찬을 하는 게 대구의 공격이 끊임없이 올랐어요. 이기혁이라든지 부상 위험이 있었던 강투지 선수, 진짜 깜짝 놀랐어.
제 심장 철렁했죠 그때는 진짜.
대구가 후반전에는 굉장히 공격적인 모습으로 무작정 그냥 계속 넘어올 확률이 크기 때문에 박창현 감독도 지금 공격 축구를 보여주겠다고 한 상황에서 이렇게 된 이상 엄청난 공격적인 열정과 투지를 대구 입장에서 보여줄 수밖에 없잖아요.
그렇습니다.
라마스를 중앙에서 저희가 굉장히 잘 막아야 됩니다. 라마스에서 세징야로 연결되는 그 유연한 움직임이 저희한테는 굉장히 큰 위험 요소로 작용을 하거든요. 무조건 막아야 됩니다. 그거 라마스 발, 세징야 발 차단해야 됩니다. 자, 후반전 가봅시다. 이기고 가야죠 저희. 이렇게 된 이상 이겨야 됩니다.
맞습니다.
가봅시다. 이 기분 좋은 이 감정을 끝까지 유지해봅시다. 가봅시다. 강원바모, 아우, 입이 얼어가지고.
예.
강원바모!
Vamos 강원.
후반전 이유현 선수 나가고 강국이 형, 김강국 선수 들어왔고요. 왼쪽에 홍철이 빠지고 최한솔 들어왔습니다. 아, 이기혁이 왼쪽으로 가고 중앙에 최한솔이 들어왔네요. 가보자. 후반전 화이팅! 김민준! 김민준 Vamos! 아, 나이스 커트. 에서도 오! 강국이 형! 아, 강국이 형의 완벽한 크로스와 이상헌의 마무리. 까비. 강원! 강원! GW is the best!
라마스 조심하라고 했는데 하필이면 라마스. 힘을 내라 강원! 힘을 내라 강원! 아, 괜찮습니다. 아직 1대1이에요. 1대1이에요.
아직 우리 진 거 아니고요.
아직 60분입니다. 깔끔하게 두 골 더 넣어봅시다.
3대1 가야죠.
3대1 가야지. 와, 왕정. 왕정. 알레 강원 FC, 강원 FC. 자, 우리 김동현 동키랑 이지호 선수 나가고 윤일록 선수 오랜만에 1년 만에 윤일록 선수랑 새로 들어온 마리오 들어왔습니다. 마리오. 마리오. 아, 쟤네는 이제 세드가에다가 라마스, 카이오에 외인들 다 들어갔거든요.
아유, 다 들었어, 웬만하면 거의.
조심해야 됩니다. 공격진 5투입 대구. 야, 에드가 들어오자마자 이거 그냥 에드가 발이 미쳤는데 오늘. 진짜 대구는 세드가죠. 일록이 형.
자, 누구냐?
아, 뭐야 이게. 잘 안 풀립니다. 지금 후반전 70분 넘어간 상황에서 잘 안 풀리기 시작하네. 미치겠네. 그래도 다행인 거는 대구가 계속 슛은 하는데 제구력이 안 좋네요. 결정력이 다 아쉽게 빗나가죠. 아쉽지 않고요. 좋은 거죠. 대구는 계속 공격, 저희는 수비 반복입니다. 아, 빡세다.
파울이요! 마리오도 첫 무대라?
첫 번째 슈팅 마리오. 강국이 형! 아, 까비! 좋은 장면 나왔습니다. 더 끌어올려야 돼, 더 끌어올려. 심판 눈 떠라! 황재원이 손을 썼어요, 명백하게. 썼으면 파울입니다, 축구에서. 자, 82분 집중력이 떨어집니다. 집중해, 집중! 이광연! 이광연! 빛광연 바보.
대구FC 선수 교체 있습니다.
자, 86분 이상훈 빼고 진준서 들어갑니다. U22. 진준서가 마지막 크랙으로 좋은 모습 보여주길 기대해보겠습니다. 진준서.
일록이야! 아, 민준이네? 민준아!
와, 몇 번째 유효 슈팅입니까? 큰일 날 뻔했습니다. 와,
사실 이 정도 해도 안 들어간 게 행운이에요, 사실 어떻게 보면.
오늘 안 들어가긴 하네요, 대구도. 오늘 몇 번째 후려 맞습니까? 와. 아, 진짜. 세징야한테 당합니다. 세징야한테. 다 끝났는데 1분 남기고 하필이면 또 세징야한테. 와, 대박 축제를 만들어주네 이거. 아, 진짜 결국은 하나 내주네. 결국은 세징야한테. 불안하다 싶었어요, 솔직히 말하면. 쟤네 계속 유효 슈팅 계속 만들어줬잖아, 솔직히.
아, 그거 나온다.
엘도라도인가요?
네, 엘도라도.
지금 제 뒤로는 대구 팬들의 엘도라도가 시작이 됐고요. 제가 이걸 여기서 듣게 될 줄 몰랐습니다. 네, 엘도라도죠, 엘도라도. 브라질. 고생하셨습니다.
개막전을 맞이해서 석을 가득 채워주신 팬분들에게 감사한 마음을 담아서 팬석을 향해 선수단 차렷!
강원 vamos. 자, 여기 대구 팬을 이제 대팍에서 만났는데 오늘 경기 소감 어떠십니까?
세징야 골이 좀 미친 것 같습니다.
세징야 팬이십니까?
네.
대구 팬으로서 대구가 어떻게 해나가야 되는지.
지금처럼 오늘 이긴 것처럼 계속 이기는
계속 이기는 게 목표다. 그러면 또 이제 저희처럼 멀리 온 강원 원정 팬분들에게 한마디 해주시죠.
<clears throat> 멀리서 왔는데 수고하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한숨이 나옵니다. 결과가. 개막전인데 저희가 아까 솔직히 말하면 하프타임 때까지 저희 기분 좋았는데, 야, 이거를 역전패를 당하네요 오늘.
후반전에 두 골을 먹혔는데 하필 그 두 번째 골이 끝나기 진짜 1분 전에 나왔습니다.
와, 그러니까 이게 좋은 현상이 아니거든요. 이게 집중력을 잃은 거예요 마지막에. 슛을 몇 번을 얻어맞았습니까 마지막에. 거의 한 6, 7번 얻어맞았고 그게 다 안 들어가서 다행이지 들어갔으면은 오늘 대패할 뻔했어요.
아, 네. 심지어 오늘 두 번째 골을 먹기 전에 실수가 한번 나왔죠. 패스가 컷이 되면서 대구로 넘어갔고 세징야 선수가 진짜 중거리 잘 차긴 했습니다.
진짜 결국은 세징야한테 먹히네요 마지막에. 물론 우리 가브리엘이 골을 넣은 것도 청신호긴 하지만 결국은 결과로 따지는 스포츠이기 때문에 저희가 승점 3점을 놓쳤습니다.
승점 1점이라도 지켰어야 되는데 참 0점이랑 1점의 차이가 그래도 크거든요.
예.
아쉽습니다, 정말.
아쉽네요 진짜. 이게 마지막에 수비의 문제도 있겠지만 전체적으로 뭔가 조직력 자체가 대구가 더 좋았던 게 사실이고, 황재원 너무 잘해요.
승리의 살인 촬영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목표 펼쳐주시고
황재원 발만 거치면 다 공격 장면이 매끄럽게 만들어집니다.
양쪽 사이드 간의 호흡이 뭔가 좀 아쉬웠다고 해야 될까요?
패스미스도 가끔 나오고.
양쪽 사이드 4명 다 아예 강원에 처음 온 선수들이잖아요.
그쵸.
케미 쪽에서는 좀 많이 아쉬운 모습이 드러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이 드네요.
아, 그죠. 스피드 면에서도 저희가 사실 많이 느렸던 것 같아요. 대구가 훨씬 빠른 공격 전개를 보여줬고 그걸 또 저희가 캐치하기에는 좀 느렸던 것 같고, 대구 생각보다 준비 잘했는데요. 돈 좀 썼다고 하는데 진짜 효과가 있는 것 같아.
작년 하위 스플릿 팀들이 이를 제대로 갈았거든요. 대전, 대구, 이번에 승격해서 작년 1부 우승팀을 꺾은 안양,
25시즌 좀 시작이 남다른데요?
심지어 전북도 이겼습니다.
그러게. 저희가 예상했던 팀들이 다 패배하고 질 거라고 생각했던 팀들이 다 이기고 있는데, 그러게 서울도 제주한테 졌거든요.
심지어 서울도 졌네요. 작년 상위 스플릿 팀들이 승리를 가져가지 못했어요.
와.
이게 뭐죠 이게 지금?
오늘 대구전은 뭐 대구전으로 좀 마무리를 하고 앞으로 좀 정비를 해서 잘 준비해야 될 것 같아요. 이게 만만히 볼 팀들이 아니네요. 이제는 K리그 팀들이 다 잘합니다. 이제 포항전을 또 강릉에서 저희가 잡았었죠, 작년 마지막에.
아,
예, 그리고 이제 춘천에서 또 오랜만에 만나게 되는데, 아, 잘 준비해야 될 것 같습니다. 포항 만만치 않더라고요, 어제 경기력 보니까.
홈에서는 정말 더 개선된 방향으로 포항 상대로 확실한 승리 가져야 될 것입니다.
맞습니다. 괜찮습니다.
아직 뭐 첫라운드입니다.
예, 첫 라운드고
대박 첫 경험이 그렇게 썩 기분 좋지는 않습니다만.
첫 대구인데
첫 대구인데 다 그런 거죠 뭐. 다 이길 순 없지 않겠습니까? 이것도 다 밟아가는 과정이고 저희가 더 성장하기 위한 하나의 밑거름이다, 그렇게 생각하고요.
결국 축구도 1회 1비입니다. 한 번 기뻐.
예, 그죠. 다음 주에 춘천 오랜만에 송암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송암에서는 부디 행복한 결과로 마무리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상 대팍에서 트래블심이었습니다. 바이!
바이.
자, 갑니다 저는.
잘 들어가시고 바이요.
바이. 다음 주에 봐.
오케이, 다음 주 포항 아니 포항이 아니라 춘천.
아, 춘천.